편집해, 편집.
야, 너 학교 좋은 데 다니더라.
다시 인성이 주는 게 안 낫나 그래도? 때리면 걸릴 텐데. 아, 공을 조금 줘야 되는데. 인성이 벌려! 인성이 벌리라고! 더 벌려! 야, 인성이 줘, 인성이.
야, 정이야!
인성이 줘, 동환아.
하면 금방 돼.
인성이 줘, 인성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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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이제 때려봐. 때려, 그냥.
야, 피하지 마! 점프 뛰어줘, 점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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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유, 골도 맞아, 어쩌나, 지금. 찬익이 너 어디 보냐? 야, 찬익이! 찬익이! 너 어디 쳐다보고 있냐, 지금? 어디 왜 기어 나와?
찬이가 나오지 마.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내려가. 찬이가 동환이가 힘 뜨면 뒤에 리바운드 해줘야지.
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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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온다, 간우야, 공 온다.
해줘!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좁혀, 그렇지. 아, 뭐야, 이거.
해봐, 해봐, 해봐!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낮춰.
해봐!
좋아.
윤수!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더가, 더, 더, 됐어, 그렇지. 업사이 없어.
됐어, 됐어, 됐어.
업사이 없다고, 골키.
인성이 좁혀 있어.
더 들어가, 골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인성, 인성.
인성이 거야, 인성이 끝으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그렇지.
에헤이.
서야지, 은하나 서야지!
납치.
휘둘르지 말고!
그렇지. 아, 됐어.
야, 건우야!
그렇지.
오케이.
아니야. 한번 잡아도 되잖아. 잡아도.
인성! 인성 잘했어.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좋았어.
얘랑 킥해줘!
아이고, 킥 좋았는데.
인성아, 아.
야, 차, 찬이가! 찬이가 동환이가 힘 뜨면 네가 리바운드 해줘야 된다고.
윤수야, 잡아야지.
이 대 일.
저 이대일 잘 잡아. 아, 어디다 차.
아, 좋아.
아, 가로 가, 가로 가, 가로 가라고. 아, 어디다 차냐. 아, 윤수야. 아, 가슴 치리핑 좀 침착해봐, 좀 침착해봐.
와, 영진 아.
아, 이거
정이 들어가야지!
찬이가 안으로 좁혀.
정이 봐!
어!
라인, 라인. 앞자리, 앞자리.
말하면서 해.
줘, 놓줘, 놓줘, 놓줘.
야, 좋다.
벌려, 벌려.
건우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 부리면 안 돼.
인성이 벌려야지. 벌려야지.
어, 어.
야, 간우야, 간우 한번 잡아, 간우. 간우 한번 잡아.
야, 벽 사, 벽!
건우야, 목요일에 했던 것처럼 한번 쳐봐, 알겠어? 내일 보는 거 다.
야, 야, 얘 보면서 해! 정이야! 얘 보면서 하고!
간우야, 침착히 차, 침착히.
뒤로 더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또?
간우야, 침착히 차.
찬이가 문전세도야, 문전세도 오프사이드.
저쪽 더 가, 저쪽!
찬익이 미리 가, 미리 하도 돌아서 임마 살랑살랑 가지 말고.
찬이가 사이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네가 먼저 가운데 지켜줘야 돼. 동환이 뜨면은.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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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자꾸만 가네, 저놈이. 네가 제끼고 나와라, 그냥, 씨.
야, 지우 나가지 마.
잡아야지, 뭐하냐, 왜 안 뛰어!
지우 나가지 마. 지우 나가지 마.
아이고.
지우야, 동환이 나가면 지우가 좀 쳐줘야 돼, 알겠지?
야, 현호! 놔줄 거야, 그냥, 거기서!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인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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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이 준비해라. 공 빠지면 너희 태운다, 인성아.
찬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아니, 찬이가, 찬이가 사이.
이거 봐, 온다고 그랬지, 인성아. 씨.
오른발 완전히 못.
찬익이 가서 헤딩.
야, 건우야, 뒤체크 봐야 돼.
찬익이 헤딩하라고.
형준아, 건우야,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볼 잡았을 때, 알겠어? 접잖아, 계속.
됐다, 됐다.
야! 야, 사람을 앞에 놓고 잡으라고!
엉덩이를 고추는 누기냐 헤딩은 머리로 넣지 머리 아니면 머리 아니면 발이겠지. 미안해. 이게 어디 발로 넣냐 도대체.
만지면 안 돼.
앞에서 윤수! 윤수 서! 서! 서!
해, 빨리!
점프만 해, 점프만 해.
또 들어.
야, 찬이가.
찬익이 줘봐.
지금 아, 들어가 들어갔다.
돌아.
현우, 현우 어디 갔어? 현우. 저기요 바꿔 저기.
형진은.
안영진 바꿔 빨리 바꿔. 안영진이랑 바꿔.
현우 어디 있어?
아, 칠 번 개구.
됐네 됐네 이쪽 사이드 찬익이 찬익이.
어, 임마 빨리!
아, 윤수 뭐야 이거? Referee.
건우야, 건우. 나 압박. 윤성이 준비해.
나이스. 아.
나도 그냥 아유 놔둬라 임마. 어?
자, 못 돌아서게 해야 돼. 오케이. 자, 나와.
바짝바짝해.
좋았어.
옆에 주라고 빨리빨리!
인성이 자세 낮춰야지. 자세 낮춰서 밀어내야지.
인성이가 힘이 없네 이거 오늘 진짜.
나가, 나가, 건우 나가!
찬이가
건우 나가!
아,
지우, 지우 내려, 지우 내려가.
가운데 봐!
이때는 앞으로 나가서?
동환이 좋아.
형진이 나와라.
앞으로 나가서?
안영진.
빨리 뛰어. 야, 이 현우야 빨리 뛰어가 뛰어가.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빨리 뛰어가, 현우야.
형진 열심히 뛰었어. 아, 형진 열심히 뛰었어. 아, 형진아 열심히 뛰었어.
됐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자, 등.
어, 안 뛰어 안 뛰어.
천천히 해, 천천히 벌려 인성이.
천천히.
찼는데 얘랑 머리 맞고 들어왔잖아.
주고해.
그러면 원래 키퍼 골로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전환, 전환, 전환.
인성이 벌려 인성이 벌려.
근데 머리 맞고 들어왔는데
자, 다시 리턴, 리턴.
리턴 리턴 리턴.
오케이. 자, 나오면서.
나오면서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그렇지. 일 대일 일 대일.
나와, 나와, 건우, 나와!
일 대일.
좋았어.
정철이 정철이.
아, 영석도 뻥이네.
잘했어. 찬익이, 찬익이 잘했어.
왜 정철이 형 뛰어?
와사바리.
와.
진짜 인성이 뭐야.
아, 인성이 정철이 형 부럽다. 게임 뛰고. 게임 뛰고 싶다.
바꾸고 싶어.
아, 나 게임 뛰고 싶다.
야야야 야야. 다섯 골만 더 넣어라. 다섯 골만.
윤수 형 나갈 것 같은데, 윤수 형?
인성이 가! 가!
야, 세 골 넣으면 내가 서울랜드 같이 가봐. 진짜 서울랜드 하고 하도 가고 싶어.
재민, 재민이나.
동환아, 동환아, 찬이가 이제 조율 좀 해봐, 알겠어?
센터포드, 정철이 센터포드야. 정철이.
자, 조율해보자, 조율해보자. 전환.
아, 없다, 없다, 지금 없다.
자세 낮춰, 인성아, 자세 낮춰, 그렇지.
아니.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찬익이, 찬익이, 찬익이!
죄송하다고 해, 찬이가 죄송하다고 해, 인사드려.
새끼야, 어디다 차 임마 공을.
죄송하다고 인사드려, 임마. 내려가, 내려가.
죄송하다 그래.
동환이가 진짜 잘해.
자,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새끼야.
왜 인성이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냐?
너 공 안 받냐 이 새끼야?
찬이 백, 찬이 백.
공 안 받아?
칠 대 일인가?
아빠 내가 쳤어.
칠 대 일. 됐어, 됐어. 오케이. 자, 못 돌아서게만 해, 못 돌아서게만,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에, 바싹해.
파울하지 마.
아, 아 됐어.
오케이.
아웃.
나, 나, 나.
랩.
육 대 일이라고 했는데.
칠 대 일 아니야?
칠 대 일 아니야?
몰라요. 저도 육 대 일.
칠 대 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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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동환, 동환,
인성아, 라인으로 빠져. 인성이 라인으로 빠져. 에이.
자, 정철이 같이 떠봐. 정철이 같이 떠.
동원아 화이팅!
절로 가, 절로 가. 정철이 쪽으로 가라고.
인성아, 안으로 들어가.
인성, 아이, 야. 절로 가.
나와, 나와, 정훈아, 나와.
정철이 머리 보고 해. 정철이 헤딩 같이 해. 자, 그만. 정철이 앞으로 와. 너무 멀다, 임마.
정철 떠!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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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같이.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잘했어.
아, 우리 형 나왔다. 우리 형 나왔어.
그래도 최, 최고 멋지게 들어갔네. 응? 멋있게 들어갔네.
아빠 외식할 거야?
김동환! 조율해, 조율해, 알겠어?
어, 어.
심해서 안 되는 거야. 지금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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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같이 저렇게 몸으로 그대로 슈팅을 때릴 수 있는 그런 파워 있는 놈, 저 저런 새끼가 그냥 십 분 저 하나인데 구 번 저 놈이나 두 놈인데 저 구 놈 저것도 그냥 공만 깔짝깔짝 주는 거야.
관우 형이 하지.
건우야, 연결해, 연결해!
인성이 벌려야지, 인성이 벌려야지. 정철이 전환, 전환.
자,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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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이야, 정철아, 전환. 전환, 전환. 발 앞에 찬익이, 찬익이. 아, 야, 쉽게, 쉽게, 어?
찬익이 줘라고. 인성이 벌려.
쉽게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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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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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패스.
어, 좋다.
아이고, 센터
컨트롤 집중.
저 길다.
가, 뛰어가. 왜 안 가? 왜 안 가?
야, 지우야, 지우야, 뭘 좀 조율 좀 해보라고, 알겠어?
야, 양수빈 다 나와.
재민이 준비해.
와, 완전 열심히 해.
저기 빨리 준비해.
열심히 해.
일어나, 재민아 조끼 입고 와서 사 번이랑 바꾼다고, 알겠어?
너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야, 매일 안 빠지고 열심히 하는 놈 뛰어야지. 뭐 그냥 하루도 안 빠진다고.
네? 저도 맨날 안 빠지는데.
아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니는 아직 어려서 안 돼. 니는 사 학년이잖아.
다시 들어왔어?
지금은 사람 잡는 게 아니라 공 받아줘, 움직여서. 아, 진짜.
야, 중간에서 잘라라, 잘라.
형 거의 넘었어.
아이고.
싹싹 벗겨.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안 들어갔지? 야, 공 피할 거야. 들어갔어? 안 들어갔지? 안 들어갔지? 공 무서운 새끼들이 공을 왜 차, 이 새끼들아.
응, 안 돼.
많이 하는 척.
이제 성견이 들어가고, 니 들어가고. 아, 안 들어가, 우리.
움직여라, 좀 움직여.
어?
그 진짜 진짜 빼먹는 거.
어.
나이스!
아니, 한 골만 더 넣어라.
박철이 화이팅!
아니, 세 골 넣어야 돼. 세 골 넣으면 형이랑 같이 서울에서. 아니, 수희 내일 갈 수 있어. 아니, 골 넣으면 내일 갈 거거든? 잘 되면? 그래서 내일 수희도 될 수 있으면 같이 갈 거야.
골키가 옵사이드 없지 않았나?
물 좀 줘라, 물. 저 컵 없냐, 물. 줘, 빨리.
야, 움직여, 공 받으라고.
아니 형.
가, 앞에 가.
찬이가. 야, 야, 찬이가 찬이가 너 조끼 벗어.
오늘 너네가 가장 잘해.
지, 지우야, 지우야, 더 들어와.
뭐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땅 보는 거 같아. 어? 땅 보는 거 같아.
야, 야, 재, 재민이 나가면 안 되지. 현우 나가면 안 되지, 니넨.
정희!
영국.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다고!
아, 좋아.
아, 주영. 아, 주영. 진짜 빵빵 짱이야.
작년에 우리 축구할 때 같이 데려왔어.
저는 괜찮거든.
왜 옵사이드?
아니, 아, referee 골킥이요.
아니, 랩.
골킥 오프사이드가 어디 있어요? 참, 아유,
줘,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골키가 옵사이드 없지 않아?
저기 움직여, 저기 움직여.
가르쳐줘야 돼. 빨리 가르쳐줘야 돼.
그니까 증거 자료 있어. 덤벼봐.
저기 뛰어라, 저기 뛰어라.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어? 어, 오프사이드 없어, 오프사이드 없어.
근데 왜 옵사이드예요?
자, 좀 만들어봐, 얘들아. 이제 좀 만들어봐.
심, 심판이 심판이 룰을 모르는 거지.
심판 자격증 안 딴 거 같아.
자격증 있나?
야, 롤 채팅으로 심판 전지비제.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돌아, 돌아서, 그렇지.
오케이. 자, 흔들어봐, 흔들어봐, 희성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흔들어, 흔들어.
안쪽으로 쳐야지, 안쪽으로, 안쪽으로.
어떻게 잡어?
안쪽으로 잡아. 해, 또 해, 서 있어, 서 있어. 해야지, 또 깨, 해야지, 끝까지 해야지. 쟤는 나중에 가서 골킥이 오프사이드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심판을 보니 무슨, 아이 참, 아이고. 정 가, 처리 가지 마. 아, 가지 마, 가지 마. 그냥 패스하라 그래, 주라 그래, 주라 그래, 그냥 주라 그래.
내려와, 정철아. 내려와서 주면 나가.
어, 주라 그래. 주지도 못해. 재민이가
이렇게 잘하고.
힘들어서 넘어진 거 아니야?
동환아, 동환아, 슈팅 때리네, 슈팅.
야, 승재.
정철이 빨리 가, top 사이, top 사야지.
승재 안쪽으로 붙어. 치고 가야지.
정철이 top 쓰라고.
관우야, 관우야, 관우, 관우.
아니.
지금 칠 대 일이야? 팔 대 일이야?
칠 대.
아, 경기 뛰고 싶다.
야, 저기 심판 말아. 이게 지금 골킥은 오프사이드가 없는데 모르는 거야. 룰 자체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이제 배워야지. 무슨 이게 지금 어떻게 왜 오프사이드야? 골킥 놓고 찬 건데.
자, 점프 같이 해줘야 돼, 정철아, 점프. 얼굴 막어, 얼굴 막어. 정철아, 자, 받아, 받아, 재민이.
들어갔다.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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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그렇지, 바로.
야, 바로 헤드트릭 했네 오늘. 야.
그거 왜 뒤로 물렸나?
저학년 경기 안 뛰어요? 저학년 경기 안 뛰어요?
우리가 작년에 그렇게 먹었어.
작년에 십 대 영으로 졌어요.
몇 대 일이야?
지금 아홉 골 넣었나?
팔 대 일.
팔 대 일이야? 구 대 일 아니야? 몇 대 몇이야?
야, 좀 만들어봐, 동환아, 만들어봐.
재민이, 재민이 가 공 받아봐 한번. 공 받아봐. 자, 도, 동환아, 재민이 줘봐.
동환, 재민이 가서 받아, 가서 받아.
동환아, 재민이 줘, 재민이. 받아, 받아.
자, 컨트롤, 컨트롤.
자, 컨트롤, 컨트롤. 다시 더.
고개 들어, 고개 들어.
해, 해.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인성아, 네 거야.
좋다, 좋다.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됐어, 됐어, 내려와.
아니 공이 저기서 넘어오는 동안 여기 있었는데. 그냥 무조건 업사이드야, 가면 업사이드야.
자, 천천히.
아.
한 방 있어, 쟤는. 한 방이 없다 차냐, 아직도. 쟤는 한 방 있어요. 갖다 대는 것만 딱 대는 거라고. 저런 잘못 찼으면 때려.
현우야, 현우.
현우야, 없다 차!
횡패스 할 때 고개, 아니, 횡패스 할 때 고개 좀 들고 해. 땅만 보지 말고. 좋았다.
야, 덥다, 덥다.
지우야, 좀 만들어봐, 이제. 알겠어?
십. 야, 네가 넣는데 나도 못 넣겠냐 하다 따라하다가 못 넣는다.
천천히 공격 이러면 안 되니까. 갑자, 합자, 합자 들어갔자.
압박해.
이놈 하나, 이 새끼, 저기 저 새끼 작년에 데려왔더라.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 다 불었다 뭐야 이거.
동환아, 동환아.
누구야?
주고 받아. 인성아 벌려, 인성아 벌려, 인성이 벌려, 벌려.
인성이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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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받아, 나가서 인성아, 나가서 받아.
인성이 줘, 인성이 줘, 인성이 줘, 인성이 줘, 줘 그냥.
줘, 줘,
아, 줘 그냥, 줘 괜찮아.
줘, 줘.
아, 주라고. 왜? 해, 줘. 인성이 받아. 해, 받아. 인성, 인성이 나와서 받아야지.
나가서 받아, 나가서 받아, 인성 나가서 받아.
나와서 받아. 자, 해, 해.
다시 전환해.
자, 튀어나와. 정철이 튀어나와. 정철이 튀어나와. 해. 그렇지. 자, 패스 줘.
다시 전환. 뒤에 백, 뒤에 백, 뒤에 백.
됐어, 됐어.
어휴.
아니,
짠 거 아니야? 주다 뺐다.
받아, 받아, 동환이 받아, 동환이 받아.